이번에는 unbound knapsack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01 knapsack과 마찬가지로 무게가 W, 가격이 또는 가치가 V인 N개의 물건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총합이 W를 초과하지 않는 조건, 이때 가격 총합의 최대치를 구하라, 이런 문제고요. 다만 여기 하나의 조건이 더 추가되는데 각 물건은 제한 없이 몇 개라도 선택 가능하다, 이런 조건이 하나 추가됩니다. 그러니까 01 knapsack하고는 다르게 여기서 W와 V의 쌍은 어떤 단위가 되는 거예요. 이런 조합이 있다고 한다면, 그리고 max W가 7이라고 한다면은 무게가 3인 물건 하나, 무게가 2인 물건 2개를 선택을 한다면 전체 가치는 10이 돼서 이때가 최대가 되는 거죠. 2개 이상을 선택할 수도 있다. 이렇게 개수의 제한이 없을 때 어떤 특징이 있고 어떻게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01 knapsack에서 봤던 평범한 배낭 문제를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01 knapsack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하나의 큰 배열 하나 잡고 이 배열의 인덱스는 무게의 합을 나타내는 거고요. 예를 들면 이 위치에 어떤 무게가 있었다 그러면 여기다가 W를 더해서 새로운 무게의 조합이 나올 수 있는지, 그리고 그때의 가치가 얼마가 되는지를 max 값으로 계속 업데이트 했었던 거죠. 이 loop을 이렇게 뒤에서부터 앞으로 온 이유는 중복 적용되는 걸 막기 위해서 그랬다고 그랬죠. 예를 들면은 이렇게 해서 예를 들면 요 뒤에다 적용이 됐다 그러면 다시 여기 왔을 때 여기서 다시 그 W가 또 적용돼서 또 그 뒤에 영향을 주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같은 물건이 계속 반복해서 적용되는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 뒤에서부터 앞으로 온 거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 unbound knapsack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거꾸로 중복 적용되는 거를 허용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중복 적용되는 문제를 오히려 허용을 해버리면 unbounded knapsack solution이 돼버리는 겁니다. 01 knapsack에서 뒤에서 앞으로 오던 거를 앞에서 뒤로 가기만 하면 끝납니다. 예를 들면 무게 2짜리가 있다고 한다면 여기서 한번 적용하고 또 여기 적용된 거에다가 다시 또 적용하고 또 적용하고 이렇게 계속 적용을 해보는 거죠. 또 무게 1짜리도 마찬가지고요. 적용하고 거기다 또 적용하고 앞에 적용한 걸 또 적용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해서 적용하다 보면은 허용되는 모든 조건들이 다 나오겠죠. 중복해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다 나올 거예요. 이렇게 loop을 앞에서부터 뒤로 이렇게 돌기만 하면 같은 물건이 여러 번 중복돼서 적용되는 그런 상황을 만들 수 있고 그 자체가 unbound knapsack의 solution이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01 knapsack에 대해서 알아볼 때 정확하게 그 무게가 되는 경우하고 모든 조건들을 따져봐서 그 무게 이하에 있는 것들 중에서 최대 가치를 찾는 이 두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코드를 계속 업데이트 해드렸잖아요. 마찬가지로 unbound knapsack에서도 이 두 가지 코드가 그대로 구현이 되고요. 이 조건이 사라지면 예를 들면 DPJ라고 하면 무게 J 이하인 모든 무게의 조합에 대해서 최대 가치를 찾는 거죠. 그런 코드도 똑같이 동작을 하게 됩니다.
Unbound knapsack에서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문제를 지금부터 다뤄볼 예정입니다. 이 두 가지 문제는 모두 LeetCode에 있는 문제입니다. 먼저 518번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뭐냐면은 어떤 특정 양을 줘요. 돈의 양이죠. 그리고 1짜리, 2짜리, 5짜리 코인들이 있어요. 이 코인을 몇 개를 써도 좋으니까 이 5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경우수가 어떻게 되는가, 이거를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가장 쉽게 생각하는 거는 5짜리 하나를 쓰면 되겠죠. 1짜리 하나를 쓰고 2짜리 두 개를 쓰는 거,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또는 이 2짜리 하나를 1짜리로 바꿔서 1짜리 3개와 2짜리 하나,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또 1짜리 5개로 5를 만들 수도 있겠죠. 이렇게 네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은 모두 순서를 고려하지 않은 거죠. 예를 들면 1, 2, 2 하고 2, 1, 2, 이거는 같은 거로 취급하는 거죠. 순서에 상관없이 어떤 양의 조합을 만들 때 이 조합의 총 개수는 몇 개일까? 이거를 계산하는 게 518번 문제입니다. Unbound knapsack의 큰 골격은 이미 앞에서 배웠죠. DP의 결과를 저장할 배열이 하나 있고, 밖에 loop은 그 코인의 종류가 될 거고요. n개. 안쪽 loop은 그 코인들의 조합으로 만들 수 있는 돈의 양이 될 거예요. 이렇게 잡아놓는 것이 기본적인 unbound knapsack 코드의 골격이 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경우수를 따지는 거기 때문에 맨 처음 0번째 위치에다가 1을 하나 놓아요. 대체로 경우수를 따질 때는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는 경우도 결국 한 가지 경우로 취급을 하면 대부분 계산이 편해지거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0, 다시 말하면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는 경우를 한 가지로 놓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출발하면 자동적으로 모든 경우가 다 계산이 됩니다. 첫 번째 코인을 선택을 해가지고 적용을 하는 겁니다. 0에서부터 출발하니까 한 칸 갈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게 한 가지였죠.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같은 배열의 하나의 값인 거예요. 이거는 논리적인 상태로 구분해 놨을 뿐 가로 이 값들은 묶음으로 하나의 그냥 값일 뿐이에요. 여기 오는 경우도 한 가지, 다시 여기서 여기 오는 것도 한 가지, 여기서 여기 오는 것도 한 가지, 이게 전부 다 한 가지인 거예요. 한 가지 쭉 업데이트 했어요. 단위 1짜리, 그 다음에 i가 1이 돼서 2짜리 코인을 가지고 다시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0에서부터 얘가 갈 수 있는 거리는 여기죠. 2. 여기로 올 수가 있어요. 2짜리가. 2짜리를 더해서. 이미 여기에 오는 경우가 요렇게 요렇게 와서 한 가지 경우가 있었고, 이 하나만 선택해서 올 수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기는 두 가지 경우가 있는 거예요. 1 두 개로 오는 경우하고 2짜리 하나로 올 수 있는 경우, 두 개가 합쳐져서 경우수가 2가 되는 거죠. 같은 배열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 뒤는 전부 다 상태가 똑같이 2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돈의 양 1에서부터 3으로 올 수 있죠.
여기로 온 경우 하나, 여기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오는 경우 하나 해서 두 가지 경우가 된 거고, 4로 오는 경우는 2에서 무게 2짜리가 오는 경우가 있을 테니까 2로 오는 경우가 두 가지였으니까 여기로 오는 경우는 이 두 가지와 여기 한 가지 더해져서 세 가지가 되는 거예요. 2를 사용을 해서 5로 오는 경우는 무게 3에서 2를 더해서 5가 올 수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로 오는 경우는 무게 3까지 오는 경우 두 개에다가 이 1로만 오는 경우 한 가지를 더해서 세 가지 경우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무게 5짜리 가지고 오는 경우는 0에서부터 그냥 5짜리 하나만 쓰는 경우밖에 없죠. 그래서 1과 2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세 가지에다가 5 단독으로 올 수 있는 경우를 더해서 총 네 가지가 되는 거죠. 그런데 앞에서 분명히 정확한 무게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if문이 하나 있어야 된다고 했거든요. if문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if문이 없어요. 그럼 이 if문이 왜 사라졌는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if문을 넣는다면 이렇게 되겠죠. 요 조건을 잠깐 보도록 하죠. 이게 0보다 클 때 더해주는 꼴이 되죠. 지금은 경우수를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0보다 클 때 더해주는 거는 뭐 당연한데, 이게 만일에 0이라면 더해주나 마나죠. 0이면 더해주나 마나고 0보다 큰 놈을 더하는 건 뭐 당연한 거고, 그러면 이게 0이든 0보다 크든 그냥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 조건이 빠지겠죠. 이 조건도 사라지는 거예요. 사실 이 조건이 있었던 이유는 이 뒤에 조건 때문에 있었던 거거든요. 뒤에 조건이 사라지니까 이 조건은 필요가 없어졌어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우리가 앞에서 봤던 unbound knapsack의 기본 구조로 계산을 하게 되면 순서에 상관없는 조합의 개수가 나온다. 이걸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나는 조합의 순서도 신경 쓰겠어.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숫자가 1, 2, 3이 있고 목표가 4예요. 4를 만드는 거예요. 먼저 1 4개로 만들 수도 있을 거고 1 2개와 2 하나로도 만들 수 있는데, 이때 1, 1, 2 또는 1, 2, 1, 2, 1, 1 이거를 전부 다 다르게 생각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면 전체가 총 7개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각 숫자가 나오는 순서, 이 순서까지 모두 감안해 가지고 조합이 몇 개나 나오는지 이런 걸 계산할 때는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LeetCode 377번 문제입니다. 굉장히 재밌는 문제예요. 앞에서는 바깥쪽 loop을 물건 또는 단위 그걸 놨죠. 안쪽 loop을 양, 무게 이런 걸 놨잖아요. 이 순서를 고려하는 경우에는 이 안쪽 loop과 바깥쪽 loop을 바꾸는 거예요. 바깥쪽 loop에다가는 어떤 양이 나와요. 또는 무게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안쪽 loop에다가는 물건, 단위 이걸 놓는 거예요. 이렇게 안쪽 loop과 바깥쪽 loop을 바꾸기만 하면 순서까지 고려한 모든 경우 수가 나오게 됩니다.
코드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이 dp 배열을 선언하는 거하고 0번째를 경우수 하나로 놓는 건 똑같습니다. 바깥쪽 loop은 돈의 양 또는 무게 이런 값이 될 텐데 값이 밖에 나와 있기 때문에 가장 작은 값부터 우리가 목표하는 값까지 이렇게 하나씩 늘려나갈 수밖에 없게 되는 거고요. 그랬을 때 안쪽 loop에서 각 단위를 다 거치면서 만들 수 있는 조합들을 계속 계산하는 거예요. 이 안쪽에 if문이 하나 추가됐는데 이게 음수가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j는 nums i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조건이 하나 들어간 거예요. 왜냐하면 이 j가 가장 작은 값부터 출발해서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값까지 다 고려하면서 계산하기 때문에 각 단위별로 봤을 때는 이 j가 더 작은 값이 나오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를 피하기 위해서 if문을 하나 놔가지고 이 인덱스가 올바를 때만 업데이트 하도록 이렇게 보정을 해준 겁니다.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동작하는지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처음에 0번의 경우 수는 1이죠. 이게 같은 값이죠. 전부 다 배열이 하나니까. j가 1일 경우 1까지 오는 경우를 계산하는 거예요. 1까지 오는 경우. 지금 같은 경우는 1까지 오는 경우는 하나짜리만 0에서 1로 올 수 있죠. 그러니까 경우 수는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2가 되는 위치까지 올 수 있다면 그 경우 수는 얼마일까? 0에서부터 2로 오는 경우가 하나 더 있는 거죠. 앞에 1에서부터 2를 더해 가지고 올 수 있는 경우 하나, 0에서 2를 더해서 올 수 있는 경우 하나 해가지고 경우 수는 2가 됩니다. 3은 쓸 수가 없죠, 아직. 그 다음에 3까지 오는 경우는 j가 3일 때 2까지 온 경우에서 2를 써서 플러스 2를 해서 오는 경우, 1까지 온 경우 중에서 플러스 2를 해서 오는 경우, 그 다음에 드디어 3을 쓸 수 있게 됐죠. 0에다가 플러스 3을 해서 오는 경우. 그래서 여기까지 오는 경우가 2였고 여기다가 여기서 오는 경우 하나가 더해져서 3이 됐고 다시 여기 3을 써서 오는 경우 하나가 더 더해져서 4가 돼서 3까지 오는 경우는 네 가지 경우가 나온다. 다시 4까지 오는 경우는 3에서 무게 2를 더해서 오는 경우, 이거 한 가지죠. 요 경우 그대로 온 거죠. 거기다가 무게 2에서 2짜리를 더해서 온 경우, 그냥 무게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요 경우 두 가지였으니까 더하면은 여섯 가지가 되고, 무게 1에서 무게 1까지 오는 경우가 하나였으니까 여기서 3짜리를 더해서 오는 경우 하나가 더해져서 전체가 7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여기서는 각 단위 그 값이 무게에 영향을 주는 경우 또는 양에 영향을 주는 그 경우를 따졌기 때문에 값이 그 다음에 다시 나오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로 따지자면 먼저 1짜리를 다 계산하고 그 다음에 2짜리를 계산하고 그 다음에 5짜리를 계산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1이 먼저 쭉 나오고 그 다음에 2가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에 상관없는 조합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바깥쪽이 무게 또는 양이 되고 안쪽이 단위가 되니까 이 각 무게를 만들기 위해서 각 단위들을 계속 쓰기 때문에 앞에 1이 나왔다가 또 뒤에 1이 나오기도 하고 앞에 2가 나왔다가 또 뒤에 2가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1, 1, 2만 나오는 게 아니라 1, 2, 1도 나오고 2, 1, 1도 나오고 결과적으로 순서까지 고려한 조합이 나오게 되는 거죠.